팬데믹으로 실직한 주민들이 많은데 이로 인해서 노숙자들이 또 늘어나면서 LA 지역의 노숙자 사태는 2023년까지 악화될 것이다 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비상금 $1,000 이상을 보유한 미국인의 이 비율이 더 줄어들었습니다. 또 샌디에고 동물원에서 고릴라가 코로나19에 감염된 것이 확인이 됐습니다. 오늘은 이러한 소식을 전해드리겠는데요. 박경경 기자.
네, 안녕하십니까.
이 코로나19에 의한 실직자 발생이 노숙자로 이어질 것이다 라는 우려는 사실 이전에도 계속 나왔었는데 오늘 보다 자세한 관련 보고서가 나왔네요.
네, LA에 본사를 둔 경제단체 에코노믹 라운드테이블이 오늘 발표한 보고서를 보면요.
네.
팬데믹 기간 일자리를 잃은 수만 명의 저소득층 주민들이 앞으로 3년간 노숙자로 전락할 것으로 우려됩니다. 특히 LA 카운티는 전국에서 높은 주택가격에 최저임금 일자리가 많아서 전체 인구 대비 노숙자 수가 가장 많은 지역으로 꼽히는데요.
네.
노숙자 사태가 앞으로 더 심각해질 것으로 나왔습니다.
네.
2020년, 작년부터 조짐을 보이기 시작해서 올해 수치는 3배로 늘어나고요.
아하.
2년 뒤인 2023년에는 절정에 달할 것으로 보고서는 내다봤습니다.
이 구체적인 수치까지 지금 공개가 됐죠. 얼마나 많은 주민들이 노숙 생활을 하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까?
LA 카운티에서는 2023년까지 노동 가능한 연령대 성인들 가운데 잠잘 곳이 없는 주민은 추가적으로 5만 2천 명 이상 발생할 것이란 관측입니다.
네. 네.
캘리포니아주 전체로 보면 13만 1천 명 정도가 추가되고요. 또 미 전역으로 보면 60만 명 정도.
네.
많긴 많은데 이게 얼마나 많은 정도냐면요. 2019년 연방정부에서 집계한 자료와 비교해보면 감이 쉽게 잡힐 겁니다. 전국적으로는 56만 8천여 명, 캘리포니아주에선 12만 9천여 명 각각 노숙자가 있는 것으로 추산됐고요. 그리고 LA 카운티에서는 자체 집계 결과 지난해 6만 6천 명 정도 노숙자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2023년까지 2배 정도 더 늘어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보다 더 안 좋은 소식도 있다는데 그건 또 뭡니까?
지금 말씀드린 건 보여지는 숫자입니다. 거리에서 생활하는, 그래서 다니면서 집계할 수 있는 노숙자들입니다.
아하. 네.
하지만 사실 보이지 않는 그런 노숙자가 훨씬 더 많다는 지적인데요.
네.
보이지 않는 노숙자가 누구냐면 친척 집에 또는 친구 집에, 지인 집에 얹혀서 소파에서 생활하는 이른바 couch surfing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아.
그렇지만 이들 가운데 상당수는 결국은 거리로 내몰리게 된다는 지적이고요.
여기에 더해서 이제 만성 노숙자라고 하죠. 보통 꽤 오랜 기간 노숙 생활을 계속하는 노숙자들을 가리켜서 만성 노숙자라고 부르는데 여기서 소개된 건 구체적으로 1년 이상 노숙 생활을 하면서 동시에 disability, 장애가 있는 그런 사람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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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LA 카운티에선 이 만성 노숙자도 14,000명가량 늘어날 것으로 이번 보고서에서 발표됐습니다.
네. 네. 이 보고서에서는 또 어떤 일자리가 가장 많은 영향을 받는지도 전해졌다면서요.
네, 팬데믹으로 가장 타격을 심하게 받는 일자리는 아무래도 소매업소와 식당, 바, 사무직, childcare, personal care 뭐 이런 곳에서 일하는 직원들이고요.
음. 음. 네.
그 밖에 또 좀 뜻밖인 그런 직종 하나를 더 꼽아보면 비영리 기관에서 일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네.
보고서를 발표한 Economic Round Table의 댄 플레밍 회장은 지금 말한 사람들을 이렇게 누군지 벗겨보면 결국은 젊고 교육을 좀 덜 받은 그런 사람들이고 특히 이들 대부분은 저임금을 받는 그런 근로자들이라고 했고요.
어. 어허.
흑인이거나 여성이라면 더더욱 나은 상황이 되지 못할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네. 참 큰일 났네요. 이거 정말. 지금 정말 많은 분들이 힘든 시기를 겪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비상금이 어느 정도나 되십니까? 비상금이 없는 미국인들이 많아진 거는 당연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비상금 $1,000를 가진 미국인들이 얼마가 되는지 여기에 대한 조사가 있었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이 비상금이라는 건 말 그대로 비상시 쓸 수 있는 생각지도 못하게 나가는 돈으로 갑자기 뭐 차가 고장나서 고쳐야 되거나 아니면 병원에 가야 돼서 병원비를 내야 하거나 이럴 때 쓴 돈인데요.
그렇죠. 네. 음. 음.
금융정보업체 Bankrate.com이 이번에 미국인들은 비상금을 얼마나 갖고 있는지에 조사를 했습니다.
네.
비상금은 $1,000로 정했습니다.
네.
그래서 긴급 상황에서 $1,000를 쓸 수 있는 미국인은 얼마나 될까?
어허.
여기에 10명 가운데 4명꼴에 불과했습니다.
하. 이게 39% 이게 감소한 수치입니까?
맞습니다. 아주 조금 더 감소한 수치입니다.
아.
Bankrate.com은 몇 년째 같은 조사를 실시해오고 있는데요.
어허.
2년 전인 2019년에는 이 비율이 40%였습니다.
어허.
40%는 $1,000 비상금을 갖고 있다라고 답한 거죠.
어허.
2020년에는 이게 41%로 아주 조금 올랐고요. 그 다음 올해 39%로 줄어든 겁니다.
음. 음.
물론 10명 가운데 4명꼴, 여기에는 뭐 거의 같다고 볼 수 있겠지만 정확한 수치로 따져보면 아주 소폭이긴 합니다만 그래도 줄어든 것입니다.
음. 그러니까 2년 전에는 40%가 $1,000의 비상금을 갖고 있다고 얘기를 했는데 작년에는 41%로 늘었고 올해는
39%요.
39%.
네.
그러니까 조금 줄긴 줄었네요, 확실히.
네, 맞습니다.
여기에도 이게 팬데믹 영향이 미쳤다고 볼 수 있는 거겠죠.
네네. 우리가 팬데믹 후 경제 이야기할 때 보통 K자형 회복세를 보이고 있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네. 네.
부유층은 더 빨리 회복하고 좀 가난한 사람들은 더 힘들어지고. 근데 이 뱅크레이트닷컴의 그레그 맥브라이드 수석 재정 분석가는 이런 K자형 회복을 언급하면서 서로 다른 부분에 서로 다른 근로자들은 완전히 다른 속도로 회복을 하거나 아니면 어려워지거나 이러는데 6개월 이상 일을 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점차 더더욱 많아지고 있다면서 같은 돈이라도 가치가 다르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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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가 하면은 이번에 이 조사에서 이 1,000달러가 정말 급하게 필요할 때 어떻게 할지에 대한 조사도 지금 같이 병행이 됐다면서요.
네, $1,000 급하게 필요하다면 빌리겠다는 응답이 전체 38%였습니다.
네.
18%는 크레딧 카드를 쓰겠다 했고요.
어허.
12%는 가족이나 친구한테 빌리겠다 했고 나머지 8%는 퍼스널 론, 개인 융자를 통해 마련하겠다고 답했습니다.
어허. 그러니까 그게 18%가 크레딧 카드, 12%는 가족이나 친구한테 빌리고 나머지 8%는 개인 융자. 그래서 합계가 38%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또 다른 전체 18%는 지출을 줄이겠다고 했습니다.
네, 네.
어떻게든 아낄 수 있는 다른 부분에서 아껴서 $1,000를 만들겠다고 응답했습니다.
네. 그리고 조사에 따르면은 아무래도 고소득자들이 비상금에도 여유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겠죠.
네, 연소득 7만 5천 달러 이상 가구에선 전체 58%가 이 비상금을 갖고 있다. 비상용 돈을 커버할 수 있다고 말했고요. 연소득 3만 달러 이하 가구로 가보면 이 비율이 21%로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네, 네.
또 세대별 조사도 이루어졌는데요. X세대와 베이비부머 세대가 확실히 여유가 있었습니다.
네.
X세대 46%, 베이비부머 세대 45%, 비상자금이 있다고 한 데 비해서 밀레니얼 세대는 33%로 그보단 적은 편이었습니다.
네. 또 미래의 재정 상황을 낙관적으로 보는 비율도 나왔다면서요.
네, 10명 가운데 4명꼴은 올해는 재정 상황이 그래도 나아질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네, 네.
전체 44%가 그렇게 기대했습니다. 특히 여기서는 젊은 세대가 한층 더 낙관적으로 바라봤는데요. 밀레니얼 세대 중에서도 좀 젊은 축에 속하는 밀레니얼 세대 53%가 올해 재정 상황이 나아질 것으로 봤고요. 밀레니얼 세대 중 좀 나이가 든 경우 47%가 상황을 낙관했습니다.
네.
X세대는 45%, 베이비부머 세대 46%였고 이렇게 젊은 밀레니얼 세대를 제외하고는 좀 비슷비슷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자, 마지막 소식은 샌디에이고 동물원에서 고릴라 3마리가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았다라는 뉴스입니다.
네, 연방 농무부는 샌디에고, 에스콘디도 지역에 있는 샌디에고 동물원 사파리 공원에서 고릴라 3마리가 코로나19에 감염됐다고 밝혔습니다. 고릴라 2마리가 기침 증상을 보인 거예요. 그래서 좀 이상하다 싶어서 코로나19 검사를 해봤더니 이 중에 3마리가 코로나19에 감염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네.
해당 동물원 측에 따르면요, 거기에는 고릴라 모두 8마리가 함께 생활해 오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감염된 고릴라 수가 어쩌면 더 늘어날 가능성도 제기됐습니다.
늘어났겠네요.
하지만 현재 감염된 고릴라들은 곧 건강을 회복할 것으로 보인다고 당국은 밝혔습니다.
근데 이 고릴라 3마리가 코로나19 확정 판정을 받았다가 왜 이렇게 크게 보도가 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왜 그러냐면 이전까지는 동물 중에서 개, 고양이, 밍크 같은 동물들이 코로나19에 걸린 사례가 보도가 됐습니다만 이번에는 인간과 유사한 생물학적 구조를 가진 영장류인 고릴라가 이렇게 감염됐다.
아하. 아하. 그랬죠. 아하.
그것도 미국에서 처음으로 확인된 것입니다.
네, 네.
그래서 유인원의 코로나 감염 사례는 미국에서도 처음이고 아마 세계에서도 처음이지 않을까 이런 보도가 나왔습니다.
네. 그런데 이 동물원 폐쇄 조치된 동물원이었다고 그러죠? 이 동물원이.
네, 지금 캘리포니아주의 stay at home 명령이 시행되고 있으니까요. 이 동물원도 폐쇄된 상태였습니다.
음, 음,
지난달 6일부터 폐쇄됐다고 하는데요. 따라서 코로나19에 감염된 이 동물원의 야생 보호팀 직원이 이 고릴라의 바이러스를 전파한 것으로 보여진다는 분석입니다.
음, 음,
근데 이 직원은 무증상이었고요.
음. 네.
고릴라 주변에 있을 때면 항상 마스크를 썼다고 해요.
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더 조사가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참 고릴라에게 마스크를 씌워줄 수도 없고 <laughs> 백신을 또 접종시켜줄 수도 없고.
<laughs> 네.
네, 재미있는 소식이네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박현경 기자였습니다.